안녕하세요. 에이케이티비의 삐쌤이에요. 오늘의 감사 선물은 토픽을 준비하는 학생들을 위해 TOPIK 투 읽기 이십일 번 기출문제를 준비했어요. 토픽 시험을 잘 보려면 어떤 문제 유형인지 살펴보는 것이 아주 중요해요. 그것을 가장 잘 알 수 있는 방법이 기출문제를 풀어보는 거예요. 준비되셨죠? 참, 기출문제를 풀기 전에 속담 꾸러미와 토픽 어휘 영상은 꼭 보시고 오세요. 아래에 속담 링크 네 개와 어휘 링크가 있으니까 먼저 영상을 보시고 오시면 기출문제를 풀 때 훨씬 쉽게 문제를 빨리 풀 수 있을 거예요. 속담이나 관용 표현이 나오는 토픽 이십일 번 문제. 어떤 스타일로 문제가 나오는지 우리 기출문제로 연습해 볼까요? 짠! 여러분이 저희가 준비한 속담 꾸러미를 공부했다면 여기 나오는 속담이 무슨 뜻인지, 어떤 상황에서 쓰는지 바로 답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가로, 앞, 뒤 문장만 읽어도 바로 답을 찾을 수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인지 우리 한번 연습해 볼까요? 이십일 번. 가로 안에 들어갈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우리가 여기에 네 개 있는 속담을 배웠어요. 자, 한번 문제의 앞뒤 문장을 읽어볼게요. 수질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가로 라는 말처럼 우리가 생활 속에서 할 수 있는 작은 노력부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다. 음? 오, 여러분 여기 힌트 있어요. 어떤 힌트예요? 작은 노력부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다? 아하, 작은 노력부터 시작하는 거? 여러분 그러면 속담 중에서 어떤 속담이 가장 맞을까요? 맞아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예요. 이렇게 여러분 보통 이십일 번은 속담 문제나 관용 표현 문제가 나오는데 이때 가로의 앞뒤를 읽어보면 여기에 힌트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바로 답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이제 전체 내용을 확인해 볼까요? 제가 읽어볼게요. 여러분 새로 나온 단어들을 확인하면서 따라오세요. 자, 시작할게요. 현대사회는 인구의 증가와 산업의 발전으로 인해서 환경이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다. 여러분 증가는 늘어났어요. 인구가 늘어났고요. 산업이 발전했어요. 이것 때문에 뭐뭐로 인해서는 보통 글이나 격식적인 상황에서 쓰는 문법이에요. 원인이나 이유를 나타낼 때 쓰는 문법이에요. 환경오염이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다. 심각하다, 뭐예요? 심각하다는 정도가 아주 심한 것을 심각하다라고 해요. 뭐가 심각해요? 환경오염이 심각해요. 사회 문제가 심각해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 환경오염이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어요. 이르렀다 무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지금 환경오염이 영부터 십까지 레벨 수준 정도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심각한 수준까지 도달했어요. 도착했어요. 그래서 여기 심각한 수준까지 왔어요 할 때 쓰면 돼요. 자, 그 중에서도 수질 오염은 우리의 생존과 직결되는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에 대해 우려하는 사람들이 많다. 생존, 우리가 사는 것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우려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걱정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환경오염에는 대기오염도 있고 토양오염도 있고 수질오염도 있는데 가장 우리의 생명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것은 수질오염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떡하지 하고 고민하고 걱정하는 사람들이 많다. 그런데 그러나 여러분 이렇게 글 가운데 연결하는 이 접속사가 아주 중요해요. 내용이 어떻게 달라지고 있는지 이 접속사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꼭 신경 써서 그리고 그러나 그래서 그러므로 이런 접속사를 주의해서 읽으셔야 해요. 그러나 오염을 막기 위한 구체적인 노력은 부족해 보인다. 지금 아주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는데 오염을 막기 위한 구체적인 노력은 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말하고 싶은 게 뭐예요? 수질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는 말처럼 우리가 생활 속에서 할 수 있는 작은 노력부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다. 결국 이 사람이 말하고 싶은 거, 이렇게 심각한데 사람들이 걱정하는 사람들은 많지만 노력이 부족해. 그러니까 우리가 방지하기 위해서, 여러분 여기 방지하다는 한자 말이고요. 이거와 같은 말은 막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막다, 방지하다 같은 의미예요. 막기 위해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은 노력부터 시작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을 하고 싶은 거죠. 이러한 실천이 하나하나 이루어질 때 우리 자녀들이 깨끗한 물을 안심하고 마실 수 있게 될 것이다 라는 내용이에요. 토픽을 공부하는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앞으로도 더 열심히 준비해서 가지고 올게요. 그럼 우리 다음에도 또 만나요. 안녕.